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직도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대표단을 구성해 대전료 일억 원을 모아서 오시면 무제한 토론 생중계를 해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저는 진실이 무엇인지 밝히기 위해서 부정선거 국민 대토론회를 제안합니다. 날짜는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십사 시 삼십 분으로 잡았습니다. 가능한 한 최우선의 날을 구했습니다. 광화문 소재 프레스센터 이십 층 프레스클럽에서 갖습니다. 누구든지 오십시오. 무엇이든지 물어보십시오. 부정선거가 없다고 주장하는 분들, 그리고 부정선거의 실체가 궁금하신 모든 분들의 참석을 환영합니다.